영원히 풀리지 않을 미스테리로 남아있을 것만 같았던 마이크 윌리엄스의 실종 사건이 십팔 년 만에 해결되었습니다.
Mike Williams disappeared on a hunting trip in December of two thousand. The common belief was that he was eaten by an alligator. But just last year, law enforcement discovered new information that challenged this theory. The trial saw Williams' wife, Denise, in the defendant's chair.
This man was murdered, and they blamed it on alligators for seventeen years.
사람들은 마이크 윌리엄스가 모든 것을 가졌다고 부러워했습니다. 보수가 많은 직장, 아름다운 아내, 귀여운 딸, 그리고 좋은 친구들. 마이크 자신도 자기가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며 더 나은 삶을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마이크에게는 가족이 제일 소중했으며 평생 그렇게 화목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가장 가깝다고 생각했던 두 사람이 그의 뒤에서 어마무시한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채지 못한 채 말입니다. 마이크는 천구백칠십 년 플로리다에서 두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마이크의 아버지는 주말마다 형제를 데리고 오리사냥을 나갔으며 이것은 마이크의 인생 취미가 됩니다. 그의 집은 부유하진 않았지만 두 형제에게 최고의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부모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부모의 아낌없는 지원으로 마이크는 부유층 자제들이 주로 다니는 북플로리다에 위치한 사립고등학교에 다닐 수 있었습니다. 마이크는 학교에서는 공부와 운동을 잘하는 모범생이었고 방과 후에는 부모님을 조금이라도 돕기 위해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는 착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성격이 명랑하고 재치가 있어 친구들과 잘 어울렸으며 특히 남을 잘 챙겨주는 성격 때문에 친구들에게 인기가 좋았습니다. 학교에서 인기 많은 미식축구 선수였던 마이크는 치어리더였던 얼짱 데니스와 서로 호감을 가지고 친구로 지내다가 결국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사귀기 시작한 둘은 서로가 첫사랑이었습니다. 인기가 많았던 미식축구부와 치어리더의 만남은 학교에서 화제가 되었으며 다른 학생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마이크의 단짝 친구인 브라이언도 캐시라는 여학생과 사귀고 있었으므로 이렇게 두 커플은 자주 어울리며 학창시절을 즐겁게 보냈습니다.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을 졸업한 마이크는 부동산 감정사가 되었습니다. 데니스는 회계사가 되었으며 그리고 마이크의 베프인 브라이언은 보험 설계사가 되었습니다. 두 커플 모두 스물네 살이 된 천구백구십사 년 같은 해에 결혼을 했습니다. 같은 마을에 살고 있었던 그들은 가정을 이룬 후에도 자주 만나서 어울렸습니다. 성실했던 마이크는 성공을 위해서 쉬는 날이 없이 일을 했으며 회사에서 가장 일 잘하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Mike Williams was as clean as anybody comes. He did his job. He took care of his family. He only wanted the best for other people. He wanted to be a successful person.
결혼하고 오 년 후인 천구백구십구 년 딸 엔슬리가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태어난 딸 엔슬리는 아버지를 잃고 슬픔에 빠져있던 마이크에게 새로운 기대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버지에게 받았던 사랑을 딸에게 그대로 주고 싶었습니다. 비록 집이 크진 않았지만 마이크와 데니스는 고급스럽고 부유한 동네에서 안정적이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이크와 데니스는 브라이언 부부와 같이 식사를 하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보험 설계사였던 브라이언은 아이도 태어났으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미래를 대비해 마이크 이름으로 생명보험에 드는 것이 좋을 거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러자 데니스는 그러는 게 좋을 것 같다며 적극적으로 브라이언 말을 동의했습니다. 마이크는 최근 아버지를 갑자기 잃고 시련을 겪어봤기 때문에 브라이언과 데니스의 의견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브라이언을 통해 마이크 이름으로 이십오억 상당의 생명보험을 들었습니다. 이천 년 십이월 십육일 마이크와 데니스의 육 주년 결혼 기념일이었습니다. 영하에 가까운 추운 새벽 마이크는 사냥 장비를 챙기고 그의 보트를 트럭에 붙이고 그는 차로 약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세미놀 호수로 출발했습니다. 그날 정오 아내 데니스는 친정 아버지에게 전화해서 마이크가 오리 사냥하러 가서 집에 아직 안 왔다고 알립니다. 마이크는 오리 사냥을 일찍 끝내고 집에 와서 결혼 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데니스와 외식을 하기로 했었습니다. 친정아버지와 친구 브라이언은 함께 마이크를 찾으러 호수에 갔습니다. 세미놀 호수는 오십 킬로미터 길이의 아주 큰 호수였지만 브라이언은 마이크가 항상 가는 곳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그곳에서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두 시 삼십 분경 수심이 낮고 풀이 무성한 어두운 호숫가에서 마이크의 보트가 발견되었습니다. 마이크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보트 안에는 샷건과 두 개의 구명조끼가 있었습니다. 보트의 연료 탱크는 거의 가득 차 있었으므로 보트가 거의 움직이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보트의 프로펠러는 운행하면서 자연스럽게 묻게 되는 잔여물이 거의 없이 깨끗했습니다. 마이크가 멀리 나가지 않고 근처에서 실종되었다고 판단하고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수색대원들이 마이크를 찾기 위해 투입되었고 넓은 세미놀 호수를 며칠 동안 구석구석 수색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이크의 트럭과 트레일러를 발견했습니다. 안타깝게도 폭풍이 몰아치는 날씨와 추운 기온 때문에 수색이 방해를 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가 살아 돌아올 확률은 희박해졌고 사람들은 마이크가 물에 빠져 익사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시체를 찾지 못하는 이유로 그가 악어에게 먹혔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마이크와 자주 오리 사냥을 다녔던 절친인 브라이언도 그가 악어한테 통째로 먹혀서 흔적을 찾을 수 없을 가능성이 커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악어는 온도가 어느 지점 이하로 떨어지면 먹는 것을 멈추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크 어머니는 브라이언이 마이크가 악어에 먹혀서 찾는 게 힘들지도 모른다고 말했다는 게 서운했습니다.
Brian Winchester met Michael the first day of the ninth grade at North Florida Christian School. Michael and Brian had the hunting in common, and they became really, really good friends. They went hunting all over the country. Michael loved Brian.
한 달 반 동안 칠백 명의 인력이 수색에 투입되었지만 어떠한 증거도 어떠한 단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곳에서 실종되었던 사람들은 언젠가 시체가 되어서라도 다 돌아왔는데 마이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마이크가 실종된 지 육 개월 후 갑자기 생뚱맞게 여러 가지 마이크의 물건들이 호숫가에서 발견됩니다. 늪지대 위에 떠있던 마이크의 모자와 그가 사냥 갈 때마다 입었던 방수 멜빵 바지와 자켓이 사냥꾼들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누군가가 갖다 놓은 것처럼 보일 정도로 육 개월 만에 발견된 것 치고는 상태가 너무 양호했습니다. 발견된 그의 자켓 안에서 마이크 윌리엄스의 사냥 허가증과 손전등이 들어있었습니다. 종이로 된 사냥 허가증은 육 개월 동안 물 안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글씨가 뚜렷하게 보였으며 심지어 손전등은 불도 켜졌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일부러 흘러놓은 것처럼 말입니다. 마이크가 실종되고 그가 사망한 직접적인 증거가 없었으므로 그동안 사망 신고는 불가능했습니다. 데니스는 갑자기 나타난 증거들을 가지고 법원에 가서 남편의 사망을 선언해달라고 청원했습니다. 그렇게 사망 증명서를 받은 데니스는 보험회사에 그 서류를 제출해서 마이크의 사망보험금 이십오억을 탔습니다. 시어머니 셰릴은 아들은 익사로 사망한 게 아니라 범죄에 의해 실종되었다고 믿고 있었고 사망신고를 승인한 법원에 이의를 제기하였습니다. 데니스는 이에 시어머니가 계속 그의 사망을 범죄에 초점을 두고 무언가 하려 한다면 손녀를 다신 볼 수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데니스는 마이크 가족과 점점 거리를 두었으며 결국 연락을 끊었습니다. 이미 남편과 아들을 잃은 셰릴에게는 손녀를 볼 수 없다는 사실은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신문 일면과 옥외 전광판에도 마이크 실종 광고를 냈습니다. 그녀는 길에서도 마이크 실종 피켓을 들고 전단지를 돌리며 다녔습니다. 마을에서는 데니스와 브라이언의 관계가 수상하며 마이크의 죽음에 그들이 깊게 관여되어 있는 것 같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데니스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소문이 난 브라이언은 아내 캐시와 이혼을 하고 얼마 되지 않아 결국 데니스와 재혼했습니다. 그들이 마이크의 실종과 깊은 관계가 있을 거라는 동네 사람들의 의심은 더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한편 셰릴은 꾸준히 아들의 실종 사건 조사를 재개하기 위해 플로리다 법기관에 수년간 로비를 펼쳤으며 하루에 한 번씩 플로리다 주지사에게 편지를 보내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셰릴의 포기하지 않는 노력 끝에 민주당원인 제니퍼가 셰릴이 보낸 편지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언론에 보도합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플로리다 법기관은 마이크의 실종 사건을 범죄 사건으로 전환해서 수사를 진행하게 합니다. 담당 수사관은 데니스와 브라이언이 공모하여 보험금을 노린 계획살인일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은밀하게 증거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심증만 있고 증거는 없었기 때문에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었습니다. 데니스와 브라이언은 사이가 나빠져 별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브라이언은 원하지 않았지만 데니스는 이혼 소송을 합니다. 이천십육 년 어느 날 데니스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운전을 하면서 직장에 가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뒷좌석에서 나타난 사람이 그녀의 옆구리에 총을 겨눕니다. 그 사람은 브라이언이었습니다. 흥분한 브라이언은 데니스에게 자기는 이혼을 원하지 않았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대화를 하고 싶었을 뿐인데 왜 전화와 문자를 다 씹었냐며 욕을 하며 따졌습니다. 데니스는 최대한 브라이언의 질문에 친절하게 대답하면서 흥분한 그를 진정시키고 그의 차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데니스는 경찰에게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했고 브라이언은 그녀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데니스는 그를 안심시켜서 보낸 후 바로 경찰서로 가서 사건을 접수합니다.
Pulled out a gun, like a gun, not a hunting gun, but like a gun you would kill someone with, and he put it right here in my ribs. So like I'm driving and he's right, he's right here. He's been emailing me, you know, texting me. I blocked him off everything, trying to get me to stop the divorce. So then he was like, I had to do this because you won't answer my text or my calls. Um, please just call the divorce off. I've lost everything, you know, blah, blah, blah. And then as we were kind of agreeing with whatever he was saying, and I was like, I know that you love me. And I, he's recently lost his son. Um, his son has decided to move in with him. He, he had joint custody and now he doesn't. And so he said, I've lost my son. I've lost you. I have nothing to live for. And I was like, what are you doing? Why are you doing this? And he's like, what am I doing? I could tell he was, you know, and I was like, I don't know. I know you want to talk to me, and, and I, but this is not the way to do it. I know. What have I done? And it's like he kind of woke up. Like, what have I done? What have I done?
수사관들은 두 사람의 불화를 이용해 마이크에 대한 진실을 알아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연락을 받고 온 마이크 사건 담당 형사가 데니스를 달래면서 십육 년 전에 실종된 남편에 대해 묻습니다.
He was gonna kill you so that you couldn't talk about him later. That is the truth. I've been doing this too long. fifteen years ago, he walked in and told you he had done something.
Didn't he?
No.
Denise.
No.
You.
I never had any reason to believe that he would do that. He loves the Lord. He was a Christian. That's why I married him.
데니스는 브라이언이 마이크를 죽였을 리가 없다고 끝까지 주장했습니다. 브라이언은 납치와 가정폭력 및 총기 협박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납치와 총기 협박에 대한 브라이언의 재판이 열렸습니다.
Never did I have any intentions of harming Denise. I do know that she was hurt by my actions, and again, I am truly sorry.
Day with the memory of him jumping out of the back, and I end each day
증인석에 선 데니스는 브라이언이 자기를 또 죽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항상 불안하고 밤에 잠을 잘 수 없다고 울면서 말했습니다.
feeling the gun shoved in my rib. I'm asking you to sentence him to life in prison for the crimes he has committed. And I'm asking you, please, to choose mine. Thank you.
데니스가 판사에게 종신형을 부탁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브라이언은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데니스는 브라이언이 감옥에 있는 동안 검찰에게 무슨 거래를 제안받았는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만약 브라이언이 마이크의 실종에 대한 진실을 말한다면 모든 혐의에 대해 최고 징역 이십 년만 내릴 거라는 가명거래를 제안받은 상태였습니다. 브라이언은 제안받은 가명거래를 받아들였고 십육 년 동안 숨겨왔던 추악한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데니스와 브라이언의 불륜은 각자 다른 상대와 결혼하고 삼 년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브라이언은 데니스를 고등학교 때부터 몰래 짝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브라이언은 각자 깨끗하게 이혼하고 그녀와 재혼해서 살고 싶었지만 데니스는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이혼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사고로 위장해 마이크를 없애고 거액의 보험을 타서 둘이 행복하게 살 계획을 짰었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 채 불륜 관계를 지속하고 있었습니다.
Going to sit here and say that that uh, Denise planned everything, and and you know I was just a dumb guy who went along with what she wanted to do. I mean, I I instigated a lot of it. I I helped come up with ideas. I planned a lot of things. Um, but overall, it was very mutual. I mean, we wanted to be together.
그러던 어느 날 데니스는 딸이 어렸을 때 아빠가 죽어야 커서 기억을 못한다며 빨리 살인 계획을 실행하라며 브라이언을 재촉했습니다. 데니스는 육 주년 결혼기념일로 살인할 날짜를 정해주었고 브라이언은 그날 이른 새벽에 마이크와 오리사냥을 나갔습니다. 브라이언은 배에서 마이크를 밀어 호수에 빠뜨렸고 물 위에서 허우적거리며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마이크를 총으로 쏴서 목숨을 끊었습니다. 브라이언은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마이크의 시체를 트렁크에 싣고 일단 집으로 가서 자고 있던 아내 캐시 옆에서 누워서 그녀가 깰 때까지 자는 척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침대에서 나온 후 아침을 사오겠다고 캐시에게 말하고 차를 타고 월마트에 가서 삽을 샀습니다. 그리고 어두컴컴하고 인적이 없는 외딴 곳에 가서 시체를 묻었습니다. 그 후 데니스는 브라이언에게 마이크에 대해 말을 아예 하지 않았으며 그녀 자신은 계획살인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행동을 해서 브라이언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둘의 관계가 점점 악화되면서 데니스가 그를 떠나려 하자 브라이언은 데니스에게 더 집착하게 되었으며 그녀가 비밀을 누설할까봐 초조해졌습니다. 그는 데니스의 차에서 그녀를 총으로 위협할 때 그들의 범행을 아무한테 말하지 않는다는 데니스의 맹세를 받아냈습니다. 브라이언이 알려준 가든 라이너 도로 끝 황량하고 조용한 외딴 곳에서 마이크의 유해를 찾았습니다. 데니스는 딸 엔슬리가 열아홉 살이 된 해에 마이크 살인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녀는 일 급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이천십구 년 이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브라이언은 약속대로 마이크 살인 혐의는 면제받았으며 데니스 납치와 특수폭행 혐의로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시어머니 셰릴이 아들 마이크를 찾기 위해 여러 노력을 하고 있을 때 데니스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At me. I don't ever want to hear Mike's name again. I don't ever want to see Mike's picture in the paper again. I don't ever want to know anything you're doing about Mike again.
데니스가 종신형을 받자 셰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y told me Mike drowned and got eaten by alligators, and there was no need for an investigation. They laughed at me and called me crazy. There is no manual to tell a mother what to do when her child goes missing. I just did what God put on my heart to do.
셰릴은 아들과 가장 가까웠던 두 사람들에게 희생된 사실은 너무나 끔찍하지만 진실이 밝혀지고 무엇보다 아들을 찾을 수 있어서 정의가 실현되었다며 도와준 모든 분들에게 고마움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